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칠 일 수요일 정부 시스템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음, 최근에 제가 막 법도 많이 바뀌고 해서 이제 그쪽 부분을 많이 다뤘는데요. 그 지난주에 했던 그 전자정부 프레임워크 점검 방법 중에서 어, 그걸 이어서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저번 시간에 요 그 디에이오랑 서비스 저희 상속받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오늘은 이제 여기 두 프레임워크 세부 적용 기준을 점검하는 법을 한번 보도록 하죠. 여기 보시면 그 몇 가지가 있죠. 예, Annotation 기반의 뭐 스프링 엠브이씨를 준수하냐, Annotation 기반의 뭐 layered 아키텍처를 준수하냐, <clears throat> 예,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죠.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위에서 했던 얘기랑 동일한 얘기인 것 같고요. 우선은 요 annotation이라는 게 뭔가부터 한번 저희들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위키에 가면은 뭐 전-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예, 자바 이제 annotation은 소스 코드에 추가해서 사용할 수 있는 메타데이터 일종이다. 이렇게 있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바 자체적으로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건 뭐 이런 게 있고 이런 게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 보시면 저희 같은 경우에 뭐 컨트롤러라든가 뭐 request mapping 이런 이제 annotation들이 나오잖아요. 컨트롤, 서비스, repository. 자, 이거는 그래서 자바에서 내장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annotation이 아니고요. 어, 스프링에서 제공하는 annotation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형식은 이렇게 이제 골뱅이 at sign이죠. 저희 나라 말로 골뱅이라고 하는데 at sign을 하고 뒤에 이제 어떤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뭐 복잡한 건 없고요. 음, 결국 저희가 이제 어떤 소스를 만들고 이 annotation을 통해서 이 소스가 뭐 뭘 하는 어떤 기능을 하는 소스다. 혹은 어떤 기능들을 좀 부가적으로 하기 위해서 추가시켜 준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음, 굳이 왜 이런 annotation을 쓸까가 사실은 의문을 가지시겠죠. 예. 굳이 그냥 그래 코딩을 하면 되는데 왜 이런 걸 쓸까? 그래서 제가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요. 하나 예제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런 걸 왜 annotation을 쓰, 썼는지. 그 예를 들어서요. 저희가 이제 뭐 servlet이라는 걸 하나 이제 만든다고 가정합시다. 그래서 뭐 지금 여긴 자바 강의가 아니기 때문에 뭐 servlet 이런 거는 그 제가 뭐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우선은 어떤 그 개념적으로 저희가 만약에 이런 servlet이라는 걸 만들었다고 가정을 했어요. 이런 클래스를 만들었죠. First servlet. 근데 그 아시겠지만 컴퓨터는, 그죠? 기계이기 때문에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클래스가 뭐 말 명칭에는 이렇게 servlet이라는 용어가 들어있긴 하지만 이 클래스가 servlet의 기능을 한다는 거는 컴퓨터는 전혀 모르죠. 예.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냥 소스의 어떤 덩어리일 뿐이지 사람은 이렇게 딱 보고 어, 어 이건 뭐 아, 보니까 이게 뭐 이렇게 first servlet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고 뭐 요게 아 요 이걸 뭐 상속했네, 이렇게 사람은 직관적으로 보면서 아, 이게 servlet이겠구나 라고 이제 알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컴퓨터는 당연히 모르죠. 그래서 항상 그 코딩은 이제 이거는 이 클래스가 servlet이다라는 걸 알려줘야 되죠, 컴퓨터에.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여기 보시면 이걸 알려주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기존에 한 거죠. 예, 소위 말해 이제 웹 점 엑스엠엘이라는 파일에다가 여기도 보셨죠? 아까처럼 이렇게 servlet이라는 걸 선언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그 쌍으로 이렇게 servlet mapping하는 걸 선언을 해줘야 됩니다. 두 개를. 그래서 보시면 아, 이 에이에이라는 애는 실제적으로는 이름 에이에이지만 실제적으로는 요 패키지 밑에 있는 요 클래스다 라는 걸 선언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 이 패키지 밑에 있는 이 first servlet이라는 이름을 가진 클래스가 servlet이구나 라는 걸 얘가 이제 알려준 이렇게 정의를 해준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아래쪽 servlet mapping 뭐냐면 저희가 유알엘에서 이제 요런 예, 어떤 만약에 저희가 뭐, 뭐 http 뭐 is audit 뭐 co kr 하고 slash 뭐 first 가지고 이렇게 이제 유알엘을 입력하고 딱 엔터를 치면은 요거랑 이제 아, 요렇게 사용자가 유알엘에 유알엘에 이렇게 입력을 해서 치고 들어오면은 요 에이에이라는 servlet을 실행하세요 이런 의미거든요. 예. 그러면 결국 이제 요 에이에이는 또 뭐죠? 예, 여기로 가서 아, servlet 중에 이 에이라는 이름 가진 뭐지? 요, 여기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클래스는 얘구나 라는 걸 이렇게 연계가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자세한 건 저희가 뭐 지금 여기서 얘기하지 않았고 우선 상당히 예전에 이렇게 복잡했다는 거예요. 그죠? 아, 이, 이 servlet 클래스 하나가 이놈이 servlet이라는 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런 웹 점 엑스엠엘에다가 이렇게 선언을 해줘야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하나일 때는 뭐 당연히 간단하지만 만약에 servlet이 수십 개 생기면 이제 이 웹 점 엑스엠엘도 되게 이제 복잡해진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다 그 보시면 이제 그럼 여기 보시면 아래 이제 third servlet이라는 걸 제가 한 또 만들었다고 하는 근데 여기는 다른 게 보죠. 자, 기존에 이제 first와 다른 거를 보시면 이런 게 하나 들어가 있어요. 여기서는 예, 저희가 말하는 그 웹 assign web servlet이라는 이게 이제 annotation이죠. 저희가 지금 말하려는 이런 걸 바로 이제 annotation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부가 정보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거 같은 거는 아, 이 클래스가 web servlet의 기능을 하며 예, 아까처럼 URL, URL slash third로 입력하고 들어오면 예, 이 servlet이 실행해라라는 거를 나타내 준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아까 예, 이거를 그죠? 요 한 줄로 해서 아까 그 복잡하게 여기 가보시면 지금 그죠? first하고 second만 있고 third는 없잖아요. 예, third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기존에 이 있는 거랑 동일하게 작동을 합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복잡하게 웹 점 엑스엠엘 설정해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예, 이 자체에 이렇게 한 줄 annotation으로 설정을 해주면 동일하게 작동을 한다는 거예요. 예, 제가 그래서 뭐, 뭐 이렇게 예제를 좀 뭐 쉽게 설명을 드린다고 예제를 설명드렸는데 이제 그 하나 내용들을 보시면 복잡하지만 하여튼 핵심은 이렇게 복잡한 코딩이나 혹은 이렇게 복잡한 설정 파일 대신에 예, 이렇게 annotation 하나만 써서 이걸 모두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결국 이제 이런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자정부 프레임워크에서 점검하실 때 여기서는 이런 걸 준수하라고 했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컨트롤러 클래스는 이런 controller annotation을 써야 된다는 얘기고요. 이런 거 이제 request mapping 같은 경우는 이제 저 아까 말한 게 어떤 유알엘을 요청했을 때는 어떤 특정 method가 뭐 실행되게 할 때는 요 mapping이라는 annotation을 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보통 그 여기 또 나오죠. 예, 이거는 컨트롤러, 그 다음에 서비스 클래스일 때는 서비스를 쓰고, 이런 건 이제 DAO, 데이터 쪽 관련되는 건 뭐 repository 이런 거를 이제 사용을 적극 사용을 하라는 겁니다. 어, 물론 이제 이를 꼭 annotation을 안 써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복잡한 코딩이나 그죠, 설정 파일을 통해서 이제 옛날에는 다 할 수는 있었지만 너무 복잡해서 이제 이런 기능들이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실제적으로 이제 저희가 보시면 여기 보시면 뭐 Spring 엠브이씨를 준수하냐 해서 이제 컨트롤러 이런 annotation들이 사용이 되고 있는 한번 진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희가 예제로 그때 만들어 놓은 저희 비비에스 예, 가셔서 서, 어딨죠? 예, 서치에 파일. 그래서 assign controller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컨트롤러를 서치.
이렇게 되면 예, 여기 보시면 예, 요 파일, 즉 이가브 sample controller 점 자바 파일이 이제 이게 이제 사람이 딱 보면 얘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람은 이걸 보면 이 아, 이게 이제 명칭이 컨트롤러니까 아, 이 클래스는 컨트롤러 기능을 하는 클래스일 거야 라고 이제 추측을 할 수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컴퓨터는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컨트롤러라고 이제 인식을 하기 위해서는 그때 말씀드린 대로, 그죠? 뭐 웹 점 엑스엠엘에다가 복잡하게 뭔가 설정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제 그렇게 안 하고요. 이렇게 클래스 바로 위에다가 이렇게 컨트롤러라는 annotation을 써주기만 하면 이 클래스는 예, 이 이제 소위 말해 와스가 이제 인식할 때 아, 컨트롤러 클래스구나라고 인식을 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건 이제 이용을 한다는 게 이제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하나 더 이제 서비스 쪽도 한번 볼까요? 예, 여기 보시면 볼게. 그다음에 여기 아, request mapping 있네요. Request mapping 한번 보겠습니다. 네, request mapping 보시면 예, 컨트롤러 파일에 쭉 내려가 보시면 resource라는 어, 예, 여기 이제 annotation은 보이고요. 자, 이건 뭐죠? 여기 보시면 이제 요 request mapping은 클래스가 아니고요. 예, 이렇게 하나의 method 위에 이렇게 이제 annotation을 줬어요. 그리고 뒤에 이제 이런 부가적인 것들이 들어가죠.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여기 아까랑 비슷한 경우인데요. 이렇게 예, 사용자가 이렇게 뭐 http iso 점 co 점 kr slash 뭐 이가브 sample list 점 do라고 해서 유알엘에서 이제 요청을 하면 이 method를 수행을 하라는 거죠, 컨트롤러에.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이런 거를 이렇게 annotation을 안 쓰고 그렇게 정의해 주려면 아까처럼 말씀드린 이런 복잡하게 웹 점 엑스엠엘 파일에 가서 엄청 복잡한 설정을 해 주었어야 됐다는 거죠, 예전에. 근데 이제 예, 이런 annotation 쓰게 되면 간단하게 예, 이 method 위에 이렇게 request mapping이라는 annotation을 주고 뒤에 사용자가 실제 접속을 하는 그 URL 이렇게 value 값을 주면은 자동으로 매핑해서 이 method가 수행이 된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죠. 예. 여러분들 이제 요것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기타 뭐 이제 서비스라든가 예, 이렇게 repository 이런 것도 이제 검색을 해 보시면은 그 사업자분들이 그 소스에 이런 것들을 적용해서 적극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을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여기 뭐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이제 엠브이씨 얘기가 좀 나오는데요. 그 결국 이제 Spring 엠브이씨도 이제 그 분리죠. 그렇죠. 다 이제 뭔가 이제 기존처럼 하나의 소스로 다 그 뭉쳐서 개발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여기 보시면 이제 보통 저희가 이제 엠브이씨라는 건 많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MVC 이렇게 나눠서 한다. 그 여기도 이제 보면은 이렇게 이제 컨트롤러 쪽 있죠. 예. 요게 이제 보통 이제 요 C라고 보시면 되죠. 엠브이씨에서 컨트롤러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주로 서비스와 그 데이터를 합쳐서 저희가 모델이라고 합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걸 좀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 모델이 데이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서비스가 구현된 거와 데이터 핸들링하는 DAO 쪽, 요거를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모델 부분들이 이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럼 이제 이 view는 뭐냐? view는 이제 화면이죠. 예, 화면 같은 경우는 이 자바 소스 쪽보다는 아, 그 웹 쪽 화면 쪽에 있겠죠. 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여기 예, view는 여기 소스 밑에 메인에 web app 밑에 예, 여기 뭐 index JSP 파일은 여기 보이고요. 네. 그래서 요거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요 부분이 보통 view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소스를 보시면 아까처럼 여기 이제 이쪽 부분에 모델하고 예, 컨트롤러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view 쪽은 이쪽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그 Spring 엠브이씨라는 건 이렇게 자기 역할에 따라서 나눠져 있죠. 예, 하나 뭉쳐 있는 게 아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오늘은 뭐 정리를 하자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전체 프레임에서도 이런 예, annotation을 잘 활용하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이런 것들이 잘 이제 소스에 실제로 사용되고 있는 여러분들 이제 검색을 해서 활용을 하면 되고 되시고요. 이 annotation을 쓰는 이유는 아까 보여드렸듯이 예, 이걸 안 쓰게 되면 예, 이거를 어떤 클래스라든지 어떤 method가 어떤 특징을 설명해 줄 때 그 소스로 구현한다거나 혹은 코딩으로 혹은 뭐 그 XM, web 점 엑스엠엘 같은 환경 설정 파일들을 통해서 이제 이런 것들을 지정을 해주게 되면 너무 이제 복잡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간단하게 예, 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이런 것들을 이제 적극 사용하라는 의미입니다. 네. 오늘은 이것을 마치겠습니다.